힘 좋은 이정골 낚시터의 잉어입니다. 구독, 구독. 자, 왔습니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야. 오, 야야야야. 어우, 야야야. 자, 잉어입니다, 잉어. 아, 이제 떴어, 떴어, 떴어. 자. 잉어. 자, 힘 좋은 이정골 잉어입니다. 잉어. 제가 앉은 곳은 제방 쪽입니다. 제방 쪽에 이쪽에 관리실이 있고요. 저 제방 쪽에 앉아 있고, 여기 수심이 상당히 깊습니다. 한 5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4, 5m. 오늘 사용할 떡밥은 에코 스페셜 단품, 오른쪽에 먹이용이고요. 단품으로 에코 스페셜 들어가고요. 이쪽은 집어용하고 먹이용과 같이 사용할 딸기어분 아쿠아 블랙 에코 스페셜 한 컵씩 각각 섞어서 1대1로 섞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낚싯대는 왼쪽은 44대, 오른쪽은 40대입니다. 찌는 23찌 3.4g이고요. 원줄은 4호줄입니다. semi floating 4호줄. 오야, 야야야야야, 우와, 여샤.
아이고 씨, 아이고 힘들어. 자, 이정골 낚시터의 향어입니다. 향어. 왔어, 왔어, 왔어. 이야, 이야, 오, 오. 향어인 줄 알았더니 잉어네, 잉어. 비단잉어인가요? 누렇습니다. 비단잉어 같아요. 누런. 왔습니다, 왔어. 자, 왔습니다. 왔어, 왔어. 자, 왔습니다. 왔어, 왔어. 자, 아침에 향어 나왔습니다. 이정골 낚시터 조과입니다.